영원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그 하나님 앞에 저희들의 삶을 내어 맡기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사 장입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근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짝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기쁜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시편 팔 편은 표제의 내용처럼 다윗의 시로 보이며 시편의 형식으로 분류하면 찬송시의 대표격에 해당하는 시입니다. 찬송시는 전형적인 형식을 가지고 있는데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외침으로 시작해서 여호와를 찬양해야 할 이유, 즉 찬양의 내용을 제시합니다. 특히 본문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를 찬양하고 있는데 인간의 미약함과 하나님의 전능하고 광대하심을 대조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표제에서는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라고 나와 있는데, 깃딧은 포도를 수확하는 철에 부르는 노래의 멜로디로서 포도즙을 짜면서 불렀던 그런 노래에서 유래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한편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기던 중에 블레셋의 가드라는 지역에 머문 적이 있는데, 이때 그들에게서 배운 악기나 멜로디가 아닐까 추측하기도 합니다. 결국 시편 팔 편은 다윗이 하나님의 창조에 화답하는 시로서 그 내용과 형식 모두에 찬양과 영광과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드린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여호와의 이름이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모든 피조세계 속에서 나타나고 있음을 보았는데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윗이 어린 시절 목동 생활을 하면서 산이나 들로 양을 치러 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대자연의 아름다움과 그 위엄에 압도된 채로 고백한 내용이라고 봅니다. 이 고백은 세상의 어떤 위대한 문학가의 예술적이고 또 감성적인 표현으로도 표현해낼 수 없는 심오하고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이 표현은 아름다운 것을 더 아름답게 표현해낼 수 있는 그런 미적인 감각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성도가 가진 영적인 감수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피조세계를 바라보면서 이 세계는 저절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게 맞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고백 자체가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이 천지 만물 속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그 이름을 높이며 찬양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 찬양의 기원이 바로 거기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거닐고 있던 아담에게 주신 말씀 중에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여기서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동물들을 아담에게로 이끌어 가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탁월하심으로 창조하신 피조 세계를 아담이 어떻게 여기는가를 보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그것들의 이름을 짓게 하신 것입니다. 아담이 그것들을 어떻게 불렀는지는 에덴 동산의 언어를 현재 우리가 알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름을 짓기 위해서 그에게 주어진 감각이나 능력들을 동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각각의 이름 안에 담겨진 의미들은 추측이 가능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것을 아름답다고 지었을 것이고, 튼튼하다고 보여지는 것을 튼튼하다고 불렀을 것이며, 신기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신기하다고 불렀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찬양의 시작입니다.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그 존재를 규정하거나 그 존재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아담이 이름 지은 그 하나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과 목적대로 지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시인한 이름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탁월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완전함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우리가 가진 언어 가운데 더 표현하고 더 사용할 만한 그런 단어가 없기 때문에 이 말을 사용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지으신 모든 피조세계 가운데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두고 하나님이 아름다우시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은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 아름다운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세상에 어떤 아름다운 것이라도 그것은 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것이 무한하기 때문에 아름다우십니다. 그것이 사랑이라면 하나님의 사랑에는 끝이 없는 것이고, 그것이 자비라면 하나님의 자비에는 끝이 없는 것입니다. 또 그것이 은혜라면 그 은혜는 한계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찬양이 아름다운 겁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는 아름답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의 찬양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는 여호와의 이름이 온 땅에 새겨진 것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탁월하심과 완전하심이 깎아져 내리는 듯한 기암절벽의 틈새에서 느껴졌고 별들이 머리 위로 쏟아져 내릴 듯한 그 밤하늘과 맞닿아 있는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의 어느 동산에서 고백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믿음의 눈으로 보았고 거기에 너무나 감동되어서 신앙의 감수성으로 노래한 것입니다. 그리고 일 절 후반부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의 이름이 온 땅과 하늘을 덮으시도록 아름다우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 가운데 충만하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장엄하고도 아름다운 만물을 통해서 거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과 탁월한 능력으로 바로 오늘 현실의 나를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고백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가 회복해야 될 찬양입니다. 다윗이 찬양했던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밀하고 완전하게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탁월하시며 완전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아름다우신 겁니다. 우리가 쌓은 어떤 업적이나 우리의 어떤 선함과 아름다움에도 하나님은 아마 전혀 감동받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찬양은 조건이나 때가 없습니다. 나의 어떠함으로 인해 드려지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모든 우리 삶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찬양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미 우리를 향하신 무한하신 사랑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영원토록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그로 인해 우리 가운데 아름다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이름을 높이 부르며 찬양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으신 만물 가운데 드러내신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능력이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시며 그 아름다우신 사랑의 성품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며 그 하나님의 지어진 삶으로 복되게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